블박차 보험사는 현대, 상대는 한화. 블박차 보험사는 백 대 빵, 상대는 팔십 대 이십을 주장한답니다. 자, 어, 분심위가 있나요? 보겠습니다. 어떤 사고인지. 자, 앞에 차 좌회전하고요. 블박차 좌회전하려고 그랬는데 맞은편 차가 잠깐 서 있습니다. 그런데 때렸네요. 음흠. 아, 앞차 따라서 좌회전하려고 그랬는데 맞은편에 트럭이 잠깐 멈춰있는데 이 차가 때렸네요. 이렇게 이렇게 앞에 좌회전해서 따라, 따라, 따라가려는데 여기 차가 올라오래서 잠깐 멈췄더니 뻥 때렸네요. 어, 이런 사고, 이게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팔십 대 이십 맞나요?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이게, 이거 블박차는 백 대 빵, 상대는 팔십 대 이십이 생각한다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앞에 차가 좌회전했고 나 멈췄는데 저 차가 와서 어, 저 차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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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차가 양보해 주는 줄 알고 그냥 나오다가 서 있는 차를 빡 때렸답니다. 상대차는 신호등 없는, 어, 교차로에서 신호등 없는 교차로이기 때문에 팔십 대 이십을 얘기한다는데 백 대 빵입니까? 팔십 대 이십입니까? 어, 투표로 결정할까요? 아, 이거 투표해야 되나? 이거 분심에서 어떻게 나올까요? 백 대 빵인지 팔십 대 이십인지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지요? 투표 시작! 가끔 이렇게 보험사 어딘지도 한번 보여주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백 퍼센트 백 대 빵. 근데 뭐 상대는 그냥 한번 그냥 던져보는, 그, 네, 그게 뭐 팔십 대 이십이라서 팔십 대 이십이 아니라 던져보는 거겠죠. 예. 여러분들의 의견은 백 퍼센트 백 대 빵입니다.